있죠.
서희 뭐 잡을 거예요?
문어야.
문어요? 문어 잡아주세요.
오, 잡아라, 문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어, 문어 잡았어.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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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문어 잡았어. 어. 냠냠냠냠. 엄마 이번에 고등어 잡았어요. 고등어.
사이가 다 먹을 버렸어.
응, 다 먹어버렸어. 고등어 잡았어요. 고등어.
쭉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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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, 뚜루, 뚜루, 뚜루. 됐다.
응, 뭐예요?
이거 아까 문을 다 받아 하기 때문에.
문어요? 냠냠냠냠냠.
문을 다 받아 했을 때, 그럴 때, 문을 다 받아 했을 때, 그럴 때 칼을 하나만 줄까요?
네.
돈, 돈 가있다. 돈 거기다.
지혁이가 가져갔어요.
어떡하죠?
<laughs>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내 거요.
그냥 지혁이 주세요.
어때요?
응.
어때요? 어때요?
서희 두 개 있네요.
이게요. 어서 물고기 잡으러 가세요.
네.
물고기.